제주도에 폭설이 내렸다. 오랜만에 쌓인 눈이 반가워서 밖으로 나가본다. 아, 눈 밟는 소리 좋다. 아무도 밟지 않은 눈을 밟고 싶어서 일부러 인적이 없는 곳을 찾아왔다. 제주도에 눈이 많이 내리면 중산간 마을은 눈 속에 고립되곤 한다. 그렇지만 제주의 겨울은 그닥 춥지 않기 때문에 며칠 내내 눈이 오지 않는 이상은 눈은 금방 녹아내린다. 이 눈들도 하루만 지나면 녹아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제주의 겨울엔 어울리지 않게 눈과 꽃이 공존한다. 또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한다. 제주도에선 11년 만에 맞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한다. 고립된 마을 속에서 쌓인 눈을 걱정하기보단 즐기는 사람들이 있다. 마을이 고립되면 아이들은 여기저기 내리막을 찾아 눈썰매를 즐긴다. 와, 재밌겠는데? 나도 얼른 집에 가서 아들이랑 눈썰매 끌고 다시 나와야겠다. 눈에 습기가 가득한 게 벌써 녹기 시작했다.
아니, 실제로는 엄청 스릴 있었는데 화면으로 보니까 별로 안 빨라 보이는 건 뭐지? 오랜만에 타보는 눈썰매. 신난다. 다시 눈이 쌓이기 시작해 아들과의 2차전을 준비한다. 서로 눈덩이를 충분히 장전하고 시작하기로 했지만, 아들, 비겁하게, 기습 공격을 해? 전열을 가다듬고 필살기를 발사한다. 욕삼이는 정신없는 이 상황이 어리둥절한가 보다. 아들, 욕삼이도 썰매 한번 태워줄까? 그래. 너 <laughs> 썰매가 별로구나. 다 같이 힘을 모아 이글루 만들기에 도전해보기로 했다. 난 눈으로 블럭을 만들고 아들은 보수할 때 쓸 눈을 퍼나른다. 아내는 설계와 시공을 담당한다. 처음엔 이글루를 만들기엔 눈이 부족하지 않을까 했지만 눈보다는 체력의 문제인 것 같다. 생각보다 너무 빡세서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 여보, 혹시 이거 이글루가 아니라 화덕을 설계한 거 아니야? 화덕을 이글루로 둔갑시키기 위해 출입구를 보강한다.
화덕 같은데, 화덕? 눈으로 만든 화덕. 크기는 딱 욕삼이 집으로 쓰기 좋은 아담한 사이즈지만 그래도 나름 그럴듯하다.